있을게요. 들어오시고 계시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계속 인사해야지. 더 많이 들어오실 때까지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반가워요. 반가, 반가. 반가, 반가. 더 멀리 가볼까? 반가워요. 안녕. 너무 귀엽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성종입니다. 반짝반짝 작은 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인사 타임은 닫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반짝반짝 작은 별 들어와라, 들어와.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INFINITE 또 많은 성종 팬분들, 그리고 인스타 팬분들, 또 성종이 뭐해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종입니다. 안녕. 연습방 보고 싶어요. 여기 연습실이에요. 저희 연습실. 연습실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라방으로 찾아왔습니다. 네, 라방으로 찾아왔는데 <laughs> 라이브 라방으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이렇게 라방을 킨 이유는 제가 이번 주에 성종이 뭐해가 잠시 한 주 쉬어가기로 했어요. 지금 열심히 저희가 찍고 있고 열심히 또 편집도 하고 있고 더 많이 찍고 있거든요. 찍은 영상 너무 많습니다. 더 재밌게 하려고 저희가 이번 주는 한 주 쉬어가기로 해서 이렇게 제가 라방으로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반가워요. 안녕. 네. 오늘 식사는 하셨는지 궁금한데요. 쉬어가는 만큼 오늘 재밌게 제가 라방을 해보도록 할게요. 괜찮나요? 다들 괜찮다고, 유튜브 너무 잘 보고 있다고 감사해요. 네, 지금 열심히 저희 사장님 그리고 우리 PD님 또 많은 스태프분들, 울림 식구분들이 열심히 지금 편집도 해주시고 있고 열심히 지금 저희가 또 찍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나갈 예정이니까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네. 우리 동동이 뭐 먹었냐고. 네, 저는 오늘 저녁은 안 먹었고요. 점심을 뭐 먹었지? 김치찌개. 엄마가 해주신 김치찌개랑 밥에 말아먹고 왔어요. 네. <laughs> 네, Miss you. 와, 반가워요. Hello, 안녕. 많은 팬분들이 놀러 오셨는데, 네. 요번 주 너무 아쉽죠. 아쉬운 만큼 다음 주에 또 재미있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라방으로 찾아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빨리 컴백해달라고, 라방 와줘서 고맙다고. 네, 여러분들에게 또 성종이도 이번 주에 못 보면 너무 아쉬울 수 있으니 이렇게 라방을 통해서 지금 또 찾아왔습니다. 성종 오빠 그저 빛이라고 감사합니다. 저 오늘 또 이렇게 조명까지 해가지고 얼굴이 하얗게 나오고 있죠. 안녕. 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하려고 라이브를 켰는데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고 있네요. 댓글 한번 봐볼까요? 그니까 우리 성종이밖에 없다고. 맞아요. 제가 또 소통왕 하면 이성종 아닙니까? 그래서 소통하러 왔는데 울종 센스 무슨 일이냐고 보고 싶다. 오늘 반지. 오늘 또 약간 꾸안꾸 스타일로 목걸이, 그다음 반지를 이렇게 3개 껴봤어요. 3개 껴봤고 우정 팔찌까지 해봤습니다. 그리고 핑크핑크한 또 그레이로 이렇게 또 이렇게 딱 잘 된 라이터 약간 청자켓을 입어봤어요. 핑크핑크하다고. 네, 오랜만에 또 핑크핑크하게 또 성종이가 한번 돌아왔습니다. 아유, 성종이 섬섬 옥수라고. 감사해요. 오늘 쌩얼은 아닌데 비비만 살짝 발랐거든요. 저는 솔직하니까 비비만 바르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라방하고 이렇게 또 우리 또 INFINITE 또 많은 팬분들이 보고 있는데 이렇게 제가 또 꾸미고 나와야죠. 잘 어울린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소통을 와온 만큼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이렇게 얘기만 하면은 또 재미없을 수 있고 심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춤 하나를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춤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원래 라방을 딴 이쁜 카페나 집이나 할 곳이 많은데 연습실을 잡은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한 곡을 보여드리고 여러분들 댓글 통해서 신청곡 있으면 제가 한번 그 신청곡 쳐보도록 해볼게요. 한번 보고 따라해볼게요. 일단은 제가 준비한 춤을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보이지? 네, 뮤직 큐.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라고 크크게라고 너무 귀엽다고 감사합니다.
숨소리 살짝 칠게요. 춤선 너무 깔끔하다고 진짜. 그쵸. 제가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잘 쳤던 것 같아요. 네. <laughs> OMG. <laughs> 상큼하다. 근데 이게 제가 화면 자꾸 꺼지려고 하지? 네. 비 오니까 소나기 쳐주세요. 어? 소나기 한번 쳐달라는 분도 있고, 그리고 또 신청 받을게요. 다시 돌아 한번 가자. 역시 춤선 보소. 춤선하면 뭐다? 이성종이다. 박수를 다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박수. 아, 크크크이라고. 네, 신청곡을 제가 이렇게 댓글로 써주시면 제가 보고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네. 아, 성종 오빠 전소미 덤덤 쳐주세요. 어? 덤덤 그럼 제가 한번 보고 한번 쳐볼까요? 아, 그냥 쳐야 되나? 한번 보고 쳐야 되나? 그러면은 뭘로 보지? 덤덤을? 네네. 그럼 덤덤을 제가 한번 보고 한번 이 자리에서 한번 쳐볼게요. 진짜 라이브하게. 왜냐면 저번 영상 유튜브 성종이 뭐해 마지막 편이 아니라 3편이 제가 한 번 보고 따라 친 거였잖아요. 그 실제로 이렇게 라이브로. 그건 편집된 영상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믿어보라고 진짜 한번 해볼게요. 보도록 할게요. 덤덤. 롤린도 쳐달라고. 한번 봐봐야겠다. 봐볼게요. 보고 있습니다. 사비 부분 잘 알겠죠? 이렇게 후렴구분 쳐볼게요. 이렇게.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이거를 45초부터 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쳐볼게요, 진짜. 어떡해. 잠깐, 이게 이렇게 갔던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해볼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틀어주세요. 뮤직 큐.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dumb. 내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dumb.
<laughs> 반지 떨어졌어. 괜찮아요. 맞아요, 여러분? 아유, 얼굴을 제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됐어요. 우아라고 대박이래요. 대충 맞았죠? 아니야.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뭘 한번 쳐볼까? 뭐 롤린도 있고 그 다음에 역시 이성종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동동 <laughs> 귀엽다고, 오, 비슷하다고, 저 와우라고 감사합니다. 하고 귀엽다고, 진짜 이성종 춘성 대박이라고 겁나 잘 춘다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이성종입니다. 또 뭐 한번 쳐볼까요? 아, 소나기. 저 인피니트 소나기를 한번 그냥 쳐봐야겠죠? 안 보고? 잠깐만. 한번 보면 안 되나? <laughs> 저 안 춘 지 오래돼가지고. 그러면 제가 한번 안 보고 쳐볼게요. 한번 안 한 지 오래됐는데 소나기를 한 30초부터 틀어주시면 되지 않을까요? 소나기. 아, 뭐지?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Music cue. 꺼졌었어. 여러분 봤나요? 아, 이게 제가 핸드폰이 1분 뒤에 꺼지는 거라서 꺼졌나 보다. 아, 왜 도중에 멈췄었나 봐요. 한 번씩 눌러주셔야겠다. 한 번씩 눌러주세요. 울림 와이파이 정신 차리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게 콸콸. 아, 이거 10초마다 눌러줘야 되는구나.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또 뭘 쳐드릴까요? 아, 이거랑 와우라고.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보고 싶다고. 저도 보고 싶어요. 크크크이라고. 그러면 또 어떤 거 쳐드릴까요? 제가 뭘 쳐드릴까요? 또? 추격자요? 추격자 제가 한번 쳤긴 했는데, 그러면은 잠시만, 가슴이 뛴다도 있고, 아니면 네네. 남자가 사랑할 때, 아니면은 아까 롤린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뭘 쳐드릴까요? 한 번 보고는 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뭘 치지? 이게 뭐야? 뭘 쳐드릴까요? She's Back도 있고, 그 다음에 요즘에 또 신곡이 뭐 있지? 네, 많이들 댓글로 써주시고 계시네요. 이것도 있고, 많이들 이렇게 또 올려주고 있으시네요. 상상 더하기도 있고, 저희 곡도 쳐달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나에게 뭐 많네요. <laughs> 뭘 쳐드릴까요? 내꺼 하자. 선미? 선미? 방콕시티도 있고, 방콕시티는 제가 옛날 쳤었잖아요. 그죠? 저희 이제 팬미팅 명수 형이랑 성열이 형이랑 쳤던 기억이 나네요. My Girl, 저희 인피니트 FA My Girl도 있으시고, Paradise, Weekend, 눈웃음 뭐야라고. <laughs> 24시간. 저희도 24시간 하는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태연의 We Can도 쳐달라 하시는 분인데, 태연 선배님의, 태연 씨의 We Can 한번 제가 안 보고 쳐볼게요. 한번 프리로. 그냥 한번 해볼게요. 괜찮나요? 핑크핑크니까 댓글에 태연님의 Weekend 쳐달라 해서 한번 제가 안 보고 한번 프리로 해볼게요. 도전? 도전! 오케이. 그러면은 한 20초 틀어주시면 되지 않을까요? 네. 음악은 틀어주세요. 해볼게요. 이거 한번 눌러주셔야 돼요, 화면에. 네, 틀어주세요.
모든 것이 일어나. 치즈케이크 한 입, 유리 컵컵컵 가득 내게 커피 한 잔 아이스로 할래. 아주 여유롭게. 문득 시계를 보니 벌써 시간은 12시. 그래도 아주 느긋해. 달콤한 내가 기지개도 켜고 생각해. 오늘 뭐 할까. 창문 너머 계절의 시선이 닿는 그 순간 쏟아지는 햇살 내 맘을 두드려 내게 손짓하는 싱그러운 바람
이거 되죠?
We can
오케이. 감사합니다. 너무 프리로 쳐가지고 맞는지 모르겠네. 아, 맞죠. 그 다음에 귀엽다고, cute라고. <laughs> 그리고 하트 하트 해주셨고 박수도 많이 주셨고 잘했어요 라고. 성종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춤 안 해. <laughs> 춤 안 해. 제가 춤을 이거 한 본 적은 있어요. 음악방송 보다가. 그래서 이렇게 딱 이렇게 있더라고요. <laughs> 최고가로 춤 안 해가 너무 웃기다. <laughs> 네. 파노라마? 파노라마가 뭐지? 뭐 많네요. 있으시고 그 다음에 Love Sick? Love Sick Girls? 아, 블랙핑크 노래. 그 다음에 So Cute. 잘생겼어요. 요정이세요? Hello. 그러면 블랙핑크의? 그럼 블랙핑크의 Love Sick 한번 해볼까? 근데 아예 모르는데? 안 보고? 안 보고? 한번 보고 할게요. 제가 한번 보고 한번 칠 수 있는지 한번 해볼게요. 아, 어려운데. 애기라고. 제가 한번 블랙핑크의 Love Sick Girl을 한번 보고 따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종 옛날처럼 날아다닌다고. <laughs> 가볼게요. 사비 부분을 제가 볼게요. 아, 집중해서 보면서 한번 해볼게요. 대충 알 것 같아. 한번 해볼게요. 자, 음악은 한 50초부터 틀어주세요. 한 번씩 눌러줘야 돼. 오케이, 틀어주세요. 50초부터.
없이 난 아무 의미가 없어. But we were born to be alone. Yeah, we were born to be alone. Yeah, we were born to be alone. But why we still looking for love? No love.
이건 그래도 좀 잘 춘 것 같다. 맞죠? 어땠나? 진짜 미쳤대. 미쳤다. 와, 점점. 다들 미쳤다고 합니다. 이게 11년차 짬밥인가? 와, 타고났네 진짜. 진짜 이성종 천재. 댓글 난리가 났네요. 박수 뭐 genius라고, 그 천재 아이돌이라고. 천재 만재 이성종입니다. 하고 성종이 천재야. 최고다. 그리고 amazing이라고. Amazing. 완벽해요. 잘해요. Big please. 의상도 핑크로 잘 어울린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안무 천재라고. 감사합니다. 이제 팩트체크 제대로 됐죠? 아, 또 쳐볼까? 이렇게 쳐볼까요? 한번 또? 또 보고 싶은 분 계신가요? 눈눈안나 제시 언니 거요. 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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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게 뭐지? 하고, 제시의 뭐 눈눈안나도 있었고, 그 다음에 방콕시티 한 번 <laughs> 입고 있었고, 레드벨벳 노래도 있었는데. 아, 인피니트에서 제가 그러면은 저희 노래 중에 제일 어려운 곡이 뭐 있지? 저희 노래를 한번 한 곡 해드릴게요. 저희 제일 어려운 곡이 뭐가 있을까요? 저희 안무 중에 제일 어려운 거. 인피니트 하면은 이게 안무 최상위 난이도 땅이다. 뭐가 있을까요? 상이다 이게. 뭐가 있을까요? 파라다이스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파라다이스 콜? 오케이. 그럼 파라다이스, 예. 제가 그러면은 파라다이스를 태풍도 있고 Bad도 있고 뭐 있네요. 그럼 파라다이스 제가 보여드릴게요, 한번. 왜냐면 파라다이스는 제가 한 번도 요즘에 보여드린 적이 없으니까 파라다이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라다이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음악은 틀어줬어요.
네가 있어야만 드디어 paradise. 억지로 너를 가둬버린 paradise. 기억 삼킬 수 없는 슬픈 paradise. 영원히 함께할 수 있는 paradise.
빰빰 빰빰빰빰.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춘다. 추억이다. 노래 진짜 좋다고요. 네, 춤은 제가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춤은 네, thank you라고 울컥하다고. 네. 그리고 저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 팬분들은 유튜브에서 뭘 보고 싶어요? 성종이 뭐해서 뭘 보고 싶나요? 또 궁금합니다. 네. 성종이 유튜브에서 뭘 보고 싶나요? 다들 제 거 보고 지금 울고 너무 고맙다고, 콘서트 보고 싶다고, 물 먹으면서 해라고. 물 감사합니다. 골반 어쩔. 골반 어쩔. 감사합니다. 먹방으로 ASMR도 있고, 쫑이의 하루, 그다음에 메이크업도 있고요. 오빠의 취미 찾기도 있고, 요리하는 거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먹방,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노래, 콘서트에서 불러준 솔로곡 자체 뮤비 찍자. 오케이, 오케이. 제가 콘서트에서 불러준 솔로곡은 뮤비로 찍어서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 약속! <laughs> 제가 그 솔로곡 중에 콘서트에서 공개한 거 많잖아요. 뭐 굿모닝, 하늘의 별을 따다, 하별따도 있고, 그리고 고백도 있고. 그래서 제가 했던 제 솔로곡 중에 뮤직비디오를 찍어서 제 거 성종튜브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 그리고 브이로그도 보고 싶다고 하시고, 스킨케어. 그리고 제가 오늘 또 공약을 걸게, 공약은 아니지만 또 우현 씨가 제 성종튜브에 출연해주기로 약속했습니다. 오! 제가 금방 우현 씨 잘 꼬셔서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출연시켜서 우현이 형이랑 재밌는 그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기대해주세요.
제가 우현이 형한테 그때 V앱 제가 나갔잖아요. 또 성종하면 의리 아닙니까? 그래서 나가서 얘기를 했죠. 형 우리 한번 내 거 이성종 튜브 한번 출연해줘라. 형이랑 재밌게 만들어보자. 그래서 오케이 받았습니다. 네. <clears throat> 우아라고 기대해주시고, 보니까 성종이가 해줬던, 좀 보여보고 싶은 게, 성종이 통해서 보고 싶은 게 브이로그도 있었고, 요리하는 거, 먹방, 성종 취미 찾기, 그 다음에 성종이 솔로곡 뮤비 공개하는 거, 그렇게 있네요. 현 몰카. <laughs> 뮤비 리액션도 있네요. 뮤직비디오, 저희 뮤직비디오 리액션 하는 거 또 있고. 근데 제가 이제 우현이 형이 비록 저보다 나이가 조금 2살 많은 형이잖아요. 3살 많나? 3살 많은 형인데 군대는 제가 형이에요. 군대는 우현이 형이 동생입니다. 이제 막 소집 해제한 동생이기 때문에 제가 선배예요. 제가 형이에요, 군대에서는. 그래서 우현이 동생을 한번 데리고 올게요. 우현아, 한번 나와줘. <laughs> 룩북 보고 싶다고, 잘생겼다고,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그리워라. 네. 아, 개웃겨 이런 말 해도 되나? 여기 댓글에 개웃겨라고. 네네. 하고 크크크크이라고. 네. 우연이를 제가 데리고 올게요. 우리 우연이. 당나우 캐플 리액션 영상 쫑이 보고 싶다. 혼나는 거 아니지? 저 혼나면 어떡해요? 우리 팬분들 지켜주니까 안 혼납니다. 콘서트 보고 싶다고. 역시 막내 온탑이라고. 맞아요. 저 예전에 별명이 막내 온탑 그런 게 많았었는데. 케이크 만들기도 있네요. 우현이 형이 그런, 여기도 댓글에 그게 있네요. 우현이 형이 권력, 울림에서 권력 넘버 3라고 하는데 진짠가 이런 댓글도 있는데, 한 권력 4 되지 않을까요? 아, 3 맞아요. 3 맞아요. 대표님, 그 다음에 이사님, 우현이 형. 저는 영순이에요. 전 영순이. 그들이 1, 2, 3이고 전 영순이입니다. <laughs> 울림의 서열 몇인가요? 저 영순이에요, 영순이. 같이 무서운 영화 보고 싶다고. 인피니트 F 방콕시티 영상 다시 리뷰하기 또 있네요. 무대에서 보고 싶다고. 저 빨리 무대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싶네요. 빨리 저도 멋있는 또 댄스 또 솔로곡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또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울림 실세였던 이성종이라고. <laughs> 우연히 오빠가 달리기 못하나요? 아마 달리기는 우연히 형이 더 잘하지 않을까. 네. 대표님한테 중엽 할 수 있어? 물어보네요. 어떡하지? <laughs> 그런 질문도 어떤 발상인 거예요? 아이, 우리 사장님, 아니, 사장님한테는 우리 중엽이 형 정도는 할 수 있죠. 중엽이 형 <laughs> 할 수 있죠. 차박. 차에서 캠핑하는 것도 보고 싶다고 하시고, 우현 오빠랑 듀엣으로 컴백하기. 그것도 좋죠. 우현이 형이랑 저랑 듀엣으로 해서 컴백하는 것도 좋죠. 네. 인피니트 캠핑. 그때는 공방이라 팬싸 가고 싶다. 그쵸. 빨리 좀 좋아져서 빨리 대면으로도 만나보고 싶네요, 여러분. 빨리 컴백해달라고. 차박도 좋다고. 네네네. 그러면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인스타 라방에 왔는데요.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잠깐이지만 한 30분 정도 소통을 했는데 너무 귀한 시간이었고, 저희 춤은 잘 보셨는지, 춤이랑 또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걸 어떤 걸 보고 싶어하는지 또 저도 오늘 들었으니까 잘 참여해서 여러분들께 먼저 제 솔로곡 나왔던 것들 중에 뮤직비디오를 찍어서 먼저 공개하는 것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캡처 타임 가져볼까요? 마지막이니까 이제 엔딩이에요, 여러분. 캡처 타임 한번 가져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깨물하트. 하나, 둘, 셋. 하트. 하트. 하나, 둘, 셋. 빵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캡처 타임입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고마워요, 여러분. 많이 와줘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인피니트 막내 이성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 보고 싶어요. 안 가고 싶어. 가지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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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진짜 갈게요. 여러분, 안녕. 우리 꿈에서 만나요. 꿈에서 또 만나. 안녕.